할머니?
그 친디 보면.
진짜 안 한다고 했는데 와서 진짜 말 듣고 이렇게 와서 하니까 좋지? 할머니, 내가 여기다가 그림 그려볼 테니까 그림 그려서 주면 할머니가 예쁘게 색칠해줘.
응, 응, 아무,
알겠지? 아무.
응,
내가 잘 그려볼게.
응.
할머니, <laughs>
이쁘다.
뭐 그려올게?
딸, 딸, 딸기, 딸기.
뭐 그린 거 같아? 딸기?
응.
딸기 아니야.
요거, 요거 딸기.
<laughs> 이거 옥수수.
옥수수냐?
응. 이거 이제 앞에 이거 이거 그림 이거 있지 이거.
어, 음, 음,
이거. 이거 이렇게 봐봐. 보고 그린 거야.
음, 잘했다.
음료수 두 개랑 꽃이랑 옥수수랑.
좋다. 요건 이제 점찍해져서 딸기로 갔다.
딸기로 봤어?
음.
색 필요해?
아니, 되게 고루고루 없잖아.
음, 그래도 할머니는 고수니까 예쁘게 색칠해줘.
응, 응.
알겠지? 우리 할머니 이제 화가잖아.
아니야.
김월금 작가님 이렇게 불러줄까, 내가 할머니?
<laughs> 누가 그러더라, 거시기. 아이고, 여러분, 이런 거 할 줄 알았으면, 어려서 그렇게 그 길로 빠졌으면 여간 좋은 것인데, 그래야.
그니까. 지금이라도 해, 할머니.
아이고,
내가 김월금 작가님이라 불러줄게.
아니, 아,
알겠지? 김월금 작가님, 멋있게 그려주세요.
아니, 무슨.
할머니, 옥수수로 아주 깡냉이를 엄청 맛있게 먹네.
음, 여간 맛있어, 나는. 깡냉이가 좋아.
<laughs> 여간 맛있게 먹네, 우리 할머니가.
하나, 그래, 활 쏘기.
어, 어.
이렇게 놓고, 이 활 잡아서, 이거, 이, 아이고. 아! 아이고, 징해라. 어.
아, 나 이쁘네.
여러 가지 칠해놓은 게.
응, 할머니랑 나의 합작품, 김월금 작가님과 <laughs> 손짓달의 합작품입니다.
<laughs> 못 살아. 아이고.
멋지쥬?
어?